스포츠만물상 적중 내역입니다. 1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1경기 KT소닉붐 vs 울산모비스 시작하겠습니다. 농구, 배구 홈팀 분석글 공격에서의 오펜스 리바운드 가담뿐 아니라 수비 리바운드에서도 박스아웃 타이밍이 좋아 한 번 공을 잡아내면 상대에게 세컨드 찬스를 거의 허용하지 않는 장면이 자주 나온다. 그래서 수원 KT 입장에서는 하윤기를 통해 골밑을 먼저 틀어쥐고 리바운드 싸움을 주도하면서 경기 흐름 전체를 자신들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설계해 나갈 수 있는 구조다. 농구, 배구 원정팀 분석글 해먼즈는 안쪽 마무리와 중거리, 외곽까지 가능한 득점형 포워드로 1대1 공격 상황에서 자신있게 풀어갈 수 있는 옵션이지만 리바운드 싸움에서는 상대 빅 맨의 피지컬에 따라 기복이 나타나는 편이다. 함지훈은 post up과 passing 능력을 겸비한 베테랑 빅 맨으로 high post에서 동료들을 살려주는 역할에 강점이 있지만 수비 로테이션 구간에서 넓은 공간을 커버해야 할 때는 스피드 한계가 드러날 수 있다. 농구, 배구 코멘트 이 경기는 외곽 싸움보다 프론트 코트의 무게감과 리바운드 싸움이 결과를 좌우하는 전형적인 KBL matchup으로 볼 수 있다. 수원 KT는 하윤기의 페인트존 장악력과 카굴랑안의 돌파, 박준영의 hustle이 어우러지면서 골밑 주도권을 바탕으로 경기를 자신들 쪽으로 끌어당길 수 있는 장점을 갖춘 팀이다. 승무패 KT소닉붐 핸디캡 아래 확인 언오버 고정 댓글. 2경기 원주DB vs 안양정관장 시작하겠습니다. 농구, 배구 홈팀 분석글 알바노가 템포를 조절해주기 때문에 원주DB는 빠른 공수 전환과 하프코트 세트 오펜스를 자유롭게 오가며 필요할 때는 속공으로, 필요할 때는 세트플레이로 상대 수비를 흔든다. 그래서 한번 흐름을 타기 시작하면 런이 길게 이어지는 패턴이 자주 나온다. 강상재는 코트 전체를 넓혀주는 stretch big man이다. 미드레인지와 3포인트 모두 위협적인 슈팅을 갖고 있고 pick and pop 상황에서 외곽으로 빠져나가면 수비 빅 맨을 3점 라인 밖까지 끌어내린다. 때문에 페인트 존 안쪽에는 앨런슨이 1대1을 풀어갈 공간이 자연스럽게 열리고 약속된 컷인 동선도 훨씬 깔끔하게 살아난다. 농구, 배구 원정팀 분석글 조니 오브라이언트는 인사이드와 외곽을 둘 다 공략할 수 있는 정통 빅 맨이다. Post up에서 힘으로 밀고 들어가 마무리하는 루트와 top과 45도에서의 face-up 드리블 후 점퍼까지 모두 소화한다. 그렇지만 볼 소유 비중이 지나치게 높아지는 날에는 오브라이언트 위주로만 공격이 돌아가면서 나머지 선수들의 볼터치가 줄어 spacing이 무너지는 단점도 함께 나타난다. 농구, 배구 코멘트 이 경기는 외곽 슈팅 난전처럼 보이더라도 결국 마지막에는 골밑과 리바운드 싸움에서 누가 더 안정적으로 버티느냐가 결과를 가를 가능성이 크다. 원주DB는 알바노의 템포 조절과 강상재의 spacing, 앨런슨의 클러치 한 방이 맞물리면서 4쿼터까지 공격 옵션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팀이다. 안양 정관장은 박지훈과 오브라이언트를 중심으로 끝까지 추격하겠지만 리바운드와 체력 관리에서 한 번이라도 균형이 무너지면 세컨 찬스 실점과 파울 트러블이 겹칠 위험이 크다.
승무패 원주DB 핸디캡 아래 확인 언오버 고정 댓글. 3경기 서울SK vs 서울삼성 시작하겠습니다. 농구, 배구 홈팀 분석글. 이 패턴은 단순한 2대2 pick and roll이 아니라 볼 handler의 시야 조정과 코너 spot 간격 유지, 양측 윙의 타이밍 cutting까지 계산된 복합형 세트 플레이라서 상대 도움 수비를 계속 시험대에 올려놓는다. 톨렌티노는 외곽에서 catch and shoot이 가능한 동시에 미스매치 상황에서는 face-up 돌파로 수비수를 앞에 두고 1대1을 풀어가는 능력이 있어 워니와의 two-man game이 막히더라도 별도의 옵션을 제공해준다. 농구, 배구 원정팀 분석글. 앤드류 니콜스는 서울 삼성 공격의 최전방에 서 있는 1옵션 big man으로 elbow와 mid post에서의 점퍼와 low post post-up을 동시에 가져갈 수 있는 stretch big 성향을 보여준다. 다만 니콜슨 중심의 공격 비중이 지나치게 커지는 경기에서는 나머지 자원들의 움직임이 멈추고 spacing이 좁아지면서 공격 패턴이 단조로워지는 문제점이 드러난다. 농구, 배구 코멘트. 이 경기는 단순히 외곽슛이 잘 들어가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two-man game 완성도와 골밑 지배력에서 어느 쪽이 더 설득력 있는 답을 내놓느냐가 승부를 가르는 matchup이다. 서울 SK는 김낙현의 볼 배급, 워니 톨렌티노의 two-man game, 그리고 오세근이 더해진 big man 로테이션을 통해 paint zone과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리지 않는 수준을 넘어 아예 주도권을 쥐고 가겠다는 구조를 갖추고 있다. 승무패 서울 SK 핸디캡 아래 확인 언오버 고정 댓글. 4경기 삼성생명 vs KB스타즈 시작하겠습니다. 농구, 배구 홈팀 분석글. 강유림은 외곽과 high post를 오가는 stretch 포워드로 3점과 미드레인지 모두에서 위협적인 슈팅 감각을 보여주며 팀 공격의 활력소 역할을 한다. 또한 강유림은 수비에서 상체 힘과 physical을 앞세워 상대 에이스를 적극적으로 몸으로 붙잡는 수비형 포워드이기도 하다. 가와무라 미유키는 골밑에서 몸싸움과 박스아웃에 강한 센터로 수비 리바운드와 help 수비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며 림 근처에서 팀을 지탱한다. 농구, 배구 원정팀 분석글. 사카이 사라는 백코트에서 빠른 판단과 넓은 시야를 갖춘 가드로 pick and roll 상황에서 수비의 움직임을 읽고 타이밍 좋은 패스를 뿌리는 플레이메이커다. 그녀는 속공 상황에서 템포를 한 번에 끌어올리고 하프코트에서는 동료들을 살리는 패스로 팀 공격의 호흡을 정리하는 역할을 맡는다. 이채은은 외곽에서 3점포와 드리블 이후 pull-up 점퍼를 겸비한 윙가드로 off the ball move와 spot-up 슈팅에서 날카로운 감각을 보여주는 선수다. 농구, 배구 코멘트. 이 경기는 어느 팀이 더 화려한 세트 오펜스를 돌리느냐보다 어느 팀이 체력과 기본기를 끝까지 유지하느냐가 더 중요하다. 삼성생명은 하마니시 나나미와 강유림, 가와무라 미유키를 중심으로 초반에는 충분히 맞불을 놓을 수 있지만 back-to-back 일정 속에서 2쿼터 이후 실책과 수비 집중력 저하가 쌓이는 순간 경기 흐름이 급격히 기울 수 있다. 승무패 KB스타즈 핸디캡 아래 확인 언오버 고정 댓글. 5경기 우리카드 vs KB손해보험 시작하겠습니다. 농구, 배구 홈팀 분석글. 알리는 높은 타점과 직선각도, 공격을 모두 활용하는 레프트 스파이커로 한번 손에 감이 오면 사이드아웃을 책임지며 흐름을 끌어올린다.
아라우조는 라이트 포지션에서 강한 강타와 코스 공략으로 상대 블로킹을 정면으로 때려 깨는 타입이라 랠리 길이를 짧게 만드는 데 유리하다. 센터 박진우는 중앙 속공과 블로킹에서 존재감을 보여주며 세트 중반 타이밍이 맞기 시작하면 상대 미들을 계속 묶어두는 역할을 한다. 농구, 배구 원정팀 분석글 비예나는 라이트 포지션에서 강력한 파워와 코스 공략 능력을 앞세워 하이볼 상황에서도 끝까지 밀어붙일 수 있는 전형적인 해결사형 아포짓이다. 차영석은 중앙에서 속공 타이밍과 블로킹 위치 선정이 뛰어나 세트 중반 이후 상대 주력 루트를 읽고 라인을 조절해 블로킹 효율을 끌어올린다. 무엇보다 KB손해보험은 세터들의 손끝 감각이 유연하다. 공이 손을 떠나는 순간 이미 다음 공격 루트가 계산돼 있어 팀 전체의 템포가 한 박자 빨라지고 그 결과 상대 블로커는 대응 타이밍을 놓치는 장면이 자주 나온다. 농구, 배구 코멘트. 이번 경기는 어느 팀이 더 강하게 때리느냐보다 누가 리시브를 버티고 세터 템포를 주도하느냐가 핵심이다. 우리카드는 알리와 아라우조를 앞세운 강타 중심의 팀이지만 리시브가 조금만 흔들려도 공격 루트가 제한되면서 블로킹 타깃이 명확해지는 리스크가 있다. 승무패 손해보험 핸디캡 아래 확인 언오버 고정 댓글. 6경기 기업은행 vs 현대건설 시작하겠습니다. 농구, 배구 홈팀 분석글. 빅토리아는 높은 타점에서 강한 각도로 때려넣는 오픈과 백어택이 모두 가능해 랠리가 길어져도 끝까지 위협을 유지하는 스타일이다. 서브에서도 강서브와 코스 공략을 섞어주기 때문에 상대 리시브 라인을 뒤흔들며 초반 분위기를 바꾸는 역할을 자주 맡는다. 킨켈라는 레프트 라인에서 파워풀한 강타로 블록을 정면 돌파하거나 블록손을 이용한 터치 아웃 득점을 노리는 성향이 강하다. 농구, 배구 원정팀 분석글. 정지훈은 윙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후위에서도 과감하게 공격에 가담해주면서 현대건설 공격에 입체감을 더해준다. 정지훈이 후위에서 공격에 가담할 때 세터는 중앙을 적극적으로 열어주면서 상대 수비 간격을 벌리는 선택을 자주 가져간다. 이때 중앙에서는 자스티스와 앙유진이 속공과 시간차를 섞어주며 블로킹 라인을 계속 흔들어 놓기 때문에 상대는 블록 타이밍을 완전히 놓치는 장면이 자주 나온다. 농구, 배구 코멘트. 이 경기는 단순히 외국인 공격수의 화력 싸움이 아니라 리시브 라인이 버티는 팀과 무너지는 팀이 갈리는 승부가 될 가능성이 크다. 기업은행은 빅토리아와 킨켈라가 초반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있겠지만 리시브 불안과 중앙 활용 감소가 겹치는 순간 공격 루트가 단순해지는 한계를 드러낼 수 있다. 승무패 현대건설 핸디캡 아래 확인 언오버 고정 댓글.